네. 오. 너무 높다. 내가 아래로 부탁할게.
와. 네.
이렇게 올라갔지?
빨리 끝내죠.
미,
파, 솔, 라, 도,
시, 레, 파.
미, 솔.
가선 안 되죠.
안 돼요.
안 되지.
안 돼요.
반칙이야.
라, 시, 시,
언니 갑자기 너무 올라갔다.
에이.
에이. 일단 탈락.
에이.
일단 탈락.
탈락.
그 다음.
미 하면 돼요, 저?
네.
미!
예.
자, 갑니다. 시 안 했어요, 시.
아.
시, 시.